No, 초조해. 나 아니면 절대 너를 못하게 해. 땀 놓고 저벽 같은 너의 맘을 열어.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오늘 밤에 널 훔쳐가요 훔쳐가요. 내 손끝이
아, 긴장했네요. 아, 훨씬 잘 추는 친구군요.
It's my showtime. 널 훔쳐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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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훔쳐가요. 나와 함께 나와 함께 나와 함께 나와 함께 사라져 사라져.
저는 좀 아쉽기는 해요. 이거보다 이제 더 잘할 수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는데.
투표를 시작합니다. K 지원자가 I-LAND에 들어갈 자격이 된다면 손을 드세요.
어, 이거 이렇게 실수 계속할 친구가 아닌데.
그리고 저는 좀 지금 기대했던 것보다는 조금.
K 지원자는 I-LAND 인입니다.
감사합니다.